지금 전 세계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으로 인한 관세 전쟁으로 홍역을 치르고 있습니다. 미국이라는 한 국가의 영향력이, 미국 대통령이라는 한 개인의 영향력이 이토록 큰 것인지 새삼 놀라고 또 그것을 실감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전쟁이 끝이 어떨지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고 또 지켜보고 있습니다. 관세 전쟁 전 인류에게 있어 가장 큰 전쟁은 이 차 세계대전입니다. 당시 영국 보수당의 의원 윈스턴 처칠은 히틀러의 나치 독일이 네덜란드, 벨기에, 룩셈부르크를 거쳐 프랑스를 향해 진격하고 있을 위기의 순간에 천구백사십 년 오월 십삼 일 의회에서 연설을 하게 됩니다. 처칠은 이 연설에서 나는 피, 수고, 눈물, 그리고 땀밖에 드릴 것이 없습니다. 라고 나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이 말은 그 뒤에 언론에 의해서 편집되어 피, 땀, 눈물로 정리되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처칠은 수상이 되지 못했을 겁니다. 평범한 정치인으로 그렇게 남았을 것입니다. 처칠은 나치 독일의 팽창력이 극에 달하고 영국의 운명이 위기에 처한 시점에 닥쳐올 고난과 희생의 때를 대비하도록 국민들에게 호소하고 설득하며 경고하였습니다. 처칠의 이 유명한 연설은 이후에 영국의 위기가 있을 때마다 끊임없이 재생산되었고 인용되기도 하였습니다. 피와 땀과 눈물을 조국은 국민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로 인해 인류는 큰 위기에 직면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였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집니다. 낙원에서 부족함 없이 지냈는데 실낙원 하게 됩니다. 영원한 삶을 부여받은 존재이지만 영원한 죽음으로 운명이 뒤바뀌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세상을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시기로 작정하십니다. 예수님은 순종하심으로 이천 년 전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인류의 빠-, 위기에 빠진 인류를 사랑하고 구하기 위해 주님이 흘리신 세 가지 고귀한 액체가 있는데 바로 피와 땀과 눈물입니다.
첫 번째는 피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구약에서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희생 제사, 제사로 드릴 짐승을 가져오면 그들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러나 짐승의 피는 그 자체는 인간의 죄를 완벽하게 영구히 없애지 못하기 때문에 희생제사는 날마다 그리고 절기마다 매년 반복되었습니다. 왜 피제사여야 합니까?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를 흘려야 사함이 있기 때문에 짐승을 가져온 겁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새로운 언약을 세우십니다. 이 새로운 언약 아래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대신하여 죽게 됩니다. 짐승의 피와는 달리 주님의 피는 인생의 죄를, 인생의 모든 악을 완전히 제거해 줍니다. 영원히 영구히 없애줍니다. 자기 백성들의 죄로 인한 사망의 형벌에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흠없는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그 자신의 피를 흘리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아낌없이 부어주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사 절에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의학자들이 추측하는 예수님의 사망 원인이 바로 심장 파열입니다. 심장이 파열됐다, 파열돼서 돌아가셨다는 것을 뒷받침하는 내용이 조금 전에 읽었던 이 구절입니다. 병사들이 십자가 위에 있는 예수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찌르니 피뿐만 아니라 물까지 쏟아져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시기 전 보통의 십자가를 지는 이들과 다른 과정을 겪으셨죠. 십자가 지기 전에 죽을 정도의 채찍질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올라가시죠. 그것을 다 하실 수 있는 기력이 없어 구레네 시몬이 돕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여섯 시간을 보내는 동안 너무도 큰 고통이 예수님을 죽음으로 내몬 겁니다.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주님은 심장이 터지셔서 모든 피와 모든 물을 다 쏟아내셨습니다. 뼈가 꺾이지 않으리라는 구약의 말씀이 성취되기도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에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 감람산으로 산기도를 가십니다. 제자들과 함께 가셔서 제자들에게 일정한 거리를 띄우고는 그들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당부하십니다. 주님은 자신이 감당해야 될 그 잔이 너무도 고통스럽고 힘들어 할 수 있거든 옮겨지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얼마나 그것이 무거우셨으면 피하고 싶은 그런 기도를 하셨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통의 잔, 죽음의 잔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뜻이라면 제가 그 뜻대로 하겠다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목회자로 사역하면서 많은 다양한 기도회를 인도하고 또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 참 인상적이고 잊지 못할 열정적인 기도회가 있는데 바로 일산 베델교회에서 수험생 기도회를 인도한 때입니다. 수능 당일에 교회마다 수험생들을 위한 기도를 하죠. 시간 시간마다 그 영역에 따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어, 수험생 자녀를 둔 부모뿐만 아니라 뭐 친척이나 또 그런 구역을 두고 있는 구역장들이 와서 성도들이 함께 중보하는 그런 기도회입니다. 수백 명이 그 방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 열기가 얼마나 뜨거웠던지 인도하는 목사를 집어 삼킬 만한 뜨거움입니다. 어, 기도회 인도하기가 참 어려운 기도회도 있죠. 사람들이 냉랭하고 참 기도가 안 되는 때도 있는데 이런 기도회는 누가 와도 인도하기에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간절하고 열정적으로 부르짖는지 무슨 말을 해도 아멘이고 어떤 기도 제목을 이야기해도 부러지죠 기도합니다. 너무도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분들 때문에 제가 놀랐습니다. 그런 성도들만으로 이루어진 교회가 있다면 무슨 목회라도 어떤 일이라도 감당할 수 있겠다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땀을 잘 흘리지 않는 편입니다. 웬만한 운동에선 땀도 나지 않고 한 축구 정도 해야 등에 땀이 나고 뭐 얼굴에도 조금 그렇게 땀이 생길 정도이니 일상에서 얼굴에 땀이 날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입니다. 수능 전날 기도회를 부목사들이 돌아가면서 분량껏 인도하는데 저 먼저 바로 앞에 인도했던 목사님은 등치가 크고 땀도 많이 흘리시는 분입니다.
각 목사님들에게 배정된 시간이 삼십 분 정도이니 뭐 짧게 메시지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은 그렇게 길지 않은데 이 목사님이 인도하고 나오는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물에 빠졌다가 나온 사람 마냥 땀을 쭉 흘리고 있었습니다. 육수가 흘러 넘쳤습니다. 성도들이 이 목사님의 모습만 봐도 은혜 받지 않겠습니까? 우리 목사님이 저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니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되고, 어, 너무 감동적이다. 이렇게 성도들이 여기지 않았을까요? 기도하니까 목사님이 땀 범벅이 되니까 성도들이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으로 제가 들어갔습니다. 저도 열심히 기도회를 인도했겠죠. 그런데 땀은 안 납니다. 그리고 멀쩡하게 들어가서 멀쩡하게 나오니 그 목사님과 대비가 되겠죠. 혹자가 보기에는 제가 너무 뺀질거리는 목사로 보일 수도 있겠죠. 목사가 저렇게 간절히 기도를 안 하나, 저렇게 열정이 없나, 성도의 자녀에 대한 그 마음이 저렇게 부족해서 그냥 잠깐 있다가 나가는가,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하늘이 낸 교구 목사는 무엇을 해도 땀을 많이 흘리는 존재다. 열심히 하는 걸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소위 말해서 땀으로 반은 먹고 들어가는 셈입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의 변덕이 심하죠. 해가 비치다가 구름으로 덮었다가 비가 오다가 바람이 불다가 다시 해가 납니다. 요즘 날씨가 꼭 그렇습니다. 변덕이 심합니다. 그리고 일교차도 심합니다. 일 년 중 지금 운전하면서 온도 조절하기가 참 까다로울 때입니다. 새벽과 밤에는 히터를 틀어야 됩니다. 낮에는 에어컨을 틀어야 합니다. 때로는 온풍 시트 모드로, 때로는 냉풍 시트 모드로 하루 종일 오고 갑니다. 온도 조절을 하이에서부터 로우까지 하루 종일 반복하는 것이 요즘 날씨입니다. 큰 일교차에 감기 등 컨디션 관리도 쉽지 않은 시기입니다. 이스라엘이 딱 그렇습니다. 일교차가 심합니다. 낮에는 뜨겁고 매우 덥지만 밤이 되면 추위가 몰려듭니다. 밤에 산에서 자면 심하면 동사, 얼어 죽거나, 어, 체온이 떨어져서 죽거나 최소한 입이 돌아갈 정도입니다. 기도하러 온 제자들을 깨우시는 예수님의 모습에서 추위의 상황에서 그들의 상황과 건강을 걱정하시는 예수님의 마음도 읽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기도만 하라고 자꾸 가는 것이 아니라 잠들면 몸에 탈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염려도 있었던 겁니다.
그런 추위 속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땀을 흘리십니다. 실내에서 진행되는 수험생 기도회를 인도하면서 땀을 흘리는 게 아닙니다. 그 밤에, 그 추운 때에 홀로 기도하면서 땀을 흘릴 만큼 간절히 열정적으로 예수님은 기도하십니다. 의사인 누가가 표현하기를 땀이 피처럼 떨어질 정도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피가 쫙 흐르는 것처럼 땀이 그렇게 흘러내렸다는 겁니다. 기도하다가 그냥 땀 한 방울이 코에 맺힌 정도가 아니라 그냥 뚝뚝뚝 떨어질 정도로 예수님께서 그 추위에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땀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땀은 수고를, 헌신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이 전도하셨습니까? 얼마나 많이 말씀을 전하셨습니까? 얼마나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셨습니까? 그렇게 하시고도 빽빽한 일정을 수행하시면서도 새벽마다 밤마다 사람들을 피해 한적한 곳으로 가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신 것이 예수님의 삶입니다. 얼마나 피곤하셨으면 풍랑이 있는 갈릴리 호수를 건널 때 배에서 골아떨어져 제자들이 호들갑을 떨면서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뭐 하느냐고 할 때까지 쉽게 깨어나지 못합니다. 그만큼 사역에 피곤하셨고 사역에 열심이셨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일하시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일하시면서 땀을 흘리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공생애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눈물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천 년 전 종려주일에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입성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그 지역이나 그 지역의 사람들과는 다른 감정을 예수님께서는 가지시고 남들과는 다른 행동을 하십니다. 사람들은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왕의 입성을 환영하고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환호합니다. 그들은 고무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임하게 될 멸망을 바라보시면서 내다보시면서 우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도 예수님께서 우신 기록이 나옵니다. 영어 성경으로 볼 때 제일 짧은 구절이 Jesus wept, 예수님께서 우셨다, 딱 그 구절이라고 합니다. 바로 친구 나사로의 죽은 후에 많은 사람들이 슬퍼하고 있을 때 그의 무덤 앞에서 예수님께서 우셨습니다. 예수님이 왜 우셨습니까? 나사로가 죽어서 너무 슬퍼서 우셨습니까? 잠시 후에 예수님께서 그를 살려내실 건데 나사로가 죽은 슬픔이 뭐가 그리 커서 예수님께서 굳이 우셨을까요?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의 슬픔에 공감하십니다. 여러분, 언제 눈물이 납니까? 눈물을 흘리는 누군가를 보면 눈물이 나요. 드라마건 영화건 티비건 뭐 어떤 사람들이건 그 사람이 우는 것, 눈물을 글썽이는 걸 보면 그 감정이 내게로 전이돼서 나도 울컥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으로 인해 슬퍼하고 있는 사람들의 슬픔에 공감하시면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나사로가 죽어서 본인이 슬픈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슬퍼하고 있는 그 슬픔에 같은 마음을 가진 겁니다. 미국 마블 영화에 나오는 어벤져스처럼 영웅처럼 멋지게 나타나 죽은 사람을 빡빡 살려낼 것이기에 사람들의 그 마음에 이르지 못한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함께 아파하시고 공감하시고 소통하시는 진짜 사람이셨습니다. 정신과 의사인 정혜신이, 정혜신이 쓴 당신이 옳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의사는 일만 이천 명 이상의 사람들을 상담하고 만나면서 그들의 마음을 들여다본 후에 학문적인, 학술적인 책이 아니라 정혜신의 적정심리학이란 이름으로 편하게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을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그녀는 책에서 마음이 무너져서 너무 힘들어서 죽고 싶을 정도의 고통을 느끼는 이들에게 일반인들이 행할 수 있는 심리적 심폐소생술이 있는데 바로 공감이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이런 경험을 소개합니다. 세월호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서명을 받는 곳에서 보수단체에서 진행하는 집회에 온 몇몇 노인들이 서명대를 부수고 유가족들에게 욕설을 퍼붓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고통스러운 소동이 끝난 후에 행패를 부리던 한 노인과 한, 노인 한 명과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그녀는 조금 전에 소란에 대해서 왜 그랬냐고, 어떻게 생각했냐고 이를 묻지 않고 할아버님 고향이 어디세요? 라고 먼저 물었습니다. 그렇게 대화가 시작되었는데 예전에 세상을 떠난 아내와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자신을 거들떠 보지도 않는 아들과 며느리의 이야기까지 옮겨졌습니다.
거리에 버려진 부서진 장롱과 같은 그의 삶을 듣다가 정혜 씨는 눈물이 차오르기도 했습니다. 내가 아까 그 아이 엄마들한테 욕한 건 좀 부끄럽지. 그렇게 그 노인이 이야기합니다. 그런 마음이셨군요. 그러셨군요. 그녀는 그렇게만 말했습니다. 사과를 받아내고자 그리고 무엇을 지적하고자 한 말이 아니었지만 노인은 모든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사과했습니다. 대화를 나누는 중에 노인의 마음속에 미안함이 가득한 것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옳고 그르고를 따졌다면 그런 무장해제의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그 사람 자체에게로 들어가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해 줄 때 모든 것은 바른 길을 찾게 되는 겁니다. 오랜 이사 경력을 가진 인부들도 힘들어하는 그랜드 피아노를 혼자 옮기는 전문 이사꾼이 있다고 합니다. 피아노의 어느 지점에 집중적으로 힘을 모아야 피아노가 중심을 잃지 않고 들리는지 몸으로 익힌 사람입니다. 이는 피아노의 구조와 무게의 중심을 오랜 경험을 통해서 몸으로 체득해야 가능한 일입니다. 그랜드 피아노를 혼자서 들어 올리는 것보다 더 힘든 일은 철옹성 같기도 하고 안개 같기도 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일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정확한 한 지점도 그랜드 피아노처럼 존재합니다. 그걸 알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공감입니다. 우리 주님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들 마음을 사로잡고 내 사람으로 만든 것은 예수님의 탁월한 놀라운 기상천외한 기적과 능력이 아닙니다. 바로 공감입니다. 바로 눈물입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일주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주님이 흘리신 고귀한 피, 고귀한 땀, 고귀한 눈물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아낌없이 남김없이 후회 없이 흘리신 것들에 감사하고 감격하고 가슴에 새기며 살아가는 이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하기 위하여 이천 년 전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을 생각합니다. 주님, 이 땅 가운데 짧은 삶을 사셨지만 우리를 위해서 피를 다 쏟으시고 눈물을 흘리시고 땀을 흘리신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 흘리신 세 가지의 고귀한 액체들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새기며 감사하고 감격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주와 함께 고난받으며 주와 함께 누릴 영광을 바라며 나아갈 수 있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